칠십오 번 행렬의 곱셈을 진행하는 건데, 자, 우리 행렬의 곱셈은 왼쪽에 곱해지는 행렬의 행과 오른쪽에 곱해지는 행렬의 열의 성분끼리 곱의 합의 연산이기 때문에, 자, 요 행렬의 행렬식을 계산해 보면 성분끼리 곱해 마이너스 사, 성분끼리 곱해 그 마이너스 오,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구. 똑같이 성분끼리 곱하고 성분끼리 곱해서 둘이 더해주게 되면 이 값은 오. 그러니까 일 번의 행렬 곱셈의 결과는 마이너스 구와 오가 된다는 거지. 자, 이 번도 마찬가지로 행열 성분끼리 곱해서 더하게 되면 얘는 이가 나올 거고, 행열 성분끼리 곱해서 더하게 되면 얘는 육. 그리고 행열 성분끼리 곱해서 더하게 되면 마이너스 일, 행열 성분끼리 곱해서 더하면 이. 여기도 행열 하게 되면 영이고 행열 하면 팔. 여기다 다시 마이너스 일과 곱해주라는 거야. 그럼 얘 또한 마찬가지로 행열 계산하면 음, 마이너스 이에다가 더하기 십이니까 십. 그리고 행열 계산하면 일 더하기 사니까 오. 행열 계산하면 십육. 그래서 이 번의 행렬의 곱셈의 결과는 십오, 십육이 되는 거야. 자, 삼 번도 마찬가지로 자, 삼분의 일 밖으로 뺀 상태에서 행열 계산하면 이 마이너스 팔이니까 마이너스 육, 행열 계산하면 사에다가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마이너스 십이. 그리고 행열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사인 거라서 삼, 행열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 더하기 팔이니까 육. 그걸 삼분의 일을 이제 골고루 나눠주게 되면 우리 행렬 밖에 곱해진 상수배는 모든 성분의 분배를 해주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일, 이가 될 거야. 자, 두 번째, 뭔가를 빼고 있, 있으라는 건데 얘도 행렬 계산해보면 행열 했을 때 이 마이너스 이, 영, 행열 하면 마이너스 사 더하기 사인 거니까 영, 행열 하면 영, 행열 하면 마이너스 팔, 얘도 영이네. 그러니까 영 행렬이니까 그냥 요놈의 계산 결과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일, 이가 되겠다. 한번 해보고, 자, 사 번 여기도 행열 계산하면 일 마이너스 이 더하기 육인 거라서 오, 행열 하면 이 더하기 이 더하기 구니까 사, 십삼. 그리고 행열 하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인 거라서 일. 마지막 행열 하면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인 거니까 다시 일인 거야. 요렇게.